그 다음에 대선주는 항상 1등과 2등을 중심으로 매매하는 게 좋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이 민주당에 비해서 오늘 일단 압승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하면서 국민의힘이 오히려 단결하고 일단은 지금보다는 나은 모습을 국민들에게 좀 보일 수 있겠다. 그런 정도의 이 세력들의 어떤 형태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경남스틸이 오늘 상한가가 나왔고, 그 다음에 아로, 오픈놀 뭐 이런 것들 보면 전부 다가 국민의힘 정치 주식이죠. 오늘 추천주 휴맥스홀딩스도 국민의힘 관련주고요. 자, 한국선재 국민의힘 관련주 다 상입니다. 자, 국민의힘 정책주 꿈비 상한가입니다. 자, 유라테크 국민의힘 지금 대통령 안 되니까는 개헌하자 그러죠. 유라테크 역시 국민의힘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관련주들 뭐 3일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국민의힘이고요. 그 다음에 안랩 국민의힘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 완전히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됐는데 뭐 좋은 게 있어서 국민의힘 주식이 이렇게까지 급등이 나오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주식은 일단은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랑 실제 날아가는 거랑 상당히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의힘은 아니지만 일단은 지금 현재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 누굴까요? 바로 김문수입니다. 그래서 김문수 관련 한 4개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주도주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그 대주전자재료인데 마지막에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가 옵티시스예요. 옵티시스. 일단은 일봉 차트를 보면은 원래 옵티시스는 어저께 사야 돼. 그죠? 이론적으로 보면. 그런데 오늘 거래가 터졌어요. 거래가 터질 때는, 바닥에서 터질 때는 그냥 사시면 돼. 그래서 10,000원 이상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보니까 일단은 여러분들이 김문수 관련 주식들도 나름대로 좀 보시면서 나름대로 정리해 나가는 그러한 또 센스 있는 매매를 해 나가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대선주는요, 다음 주 월요일 날이나 화요일 날 아니면 다음 주 일주일 내내 급등 나올 수 있어요. 만약에 일주일 내내 급등이 나온다는 얘기는 시장이 급락이 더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솔직히 지금 시장이 더 빠질지 안 빠질지는 알 수가 없다는 게 문제예요. 그만큼 관세 관련해서는 우리가 상당 부분은 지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워낙에 보유 종목군들이 급등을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진양화학, 진양산업 축하드리고요. 꿈비 축하드리고요. 휴맥스홀딩스 축하드립니다. 상한가 4개가 일단은 오늘 동시다발로 급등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오늘 딱 보니까 에르코스나 에르 같은 경우는 신규주가 상한가가 나오기도 했지만 워낙에 대선주 쪽으로 수급이 몰리다 보니까 다른 신규주들은 오늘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게 바로 수급의 이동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수급의 이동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좀 약하다, 무조건 덜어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오늘 강한 주식에 대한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덧입혀 놔야지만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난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